2016년 캠프 때 진짜 어마어마한 사람들이랑 같이 만났었죠.
그죠. 약간 우러러보는 그런 느낌이었죠.
류현진, 추신수 누가 더 후광이 미쳤어요.
별이 나왔죠, 눈에서. 처음 딱 차에서 내리셨는데 딱 포스도 있으시고 몸도 좋으시니까 그때 좀 와 이렇게 하고 쳐다봤었죠.
네. 네. 미국에서 정리하고 이렇게 들어오는 게 그런 상황을 그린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냥 짐 싸고 바로 들어왔어요. 그냥 오후 비행기로 네.
아, 그 얘기 듣고?
8시 몇 분인가 통보를 받고 12시인가 1시 비행기 타고 왔어요, 바로.
응? 그렇게 빨리요?
그래서 그때 냉정하다고 느꼈죠, 그때.
비행기 티켓을 그럼 구단에서 찍어주는 거야?
네, 다 해줘요.
8시인데 12시에 타야 된다고? 그럼 짐을 막 완전히 허둥지둥 했겠네요?
네, 그죠. 별로 챙길 건 없었어요. 짐은 많았는데 챙길 건 없었어요. 근데 통역형이 태워줬을 거예요, 아마. 뭐 형한테 죄송하죠, 솔직히 같이 있었는데 뭐 좋은 모습 보여주지 못하고.
구단에서 처음에 손흥민 선수 불러가가지고 이렇게 한 것처럼 권광민 선수한테는 그 당시에 어떤 상황이었었어요?
네. 출근을 해서 옷 갈아입으려고 락커에 딱 앉았는데 이제 부르더라고요.
조짐은 있었어요?
아니요, 전혀 못했죠.
그때 가면서 무슨 생각했어요?
높으신 자리에 있은 코치님께서 미안하게 됐다 이런 식으로 말씀하셔가지고 영어를 알아들어서 한 게 아니라 그 느낌 있잖아요. 그 분위기도 있고. 그래서 듣고 나와서 락커까지 가는 그 복도에서 한숨만 계속 쉬고 락커에서 짐 싸기 전에 전화를 했어요, 부모님한테. 간다라고 얘기했는데 제 앞에서는 그렇게 표현 안 하시고 티 안 내셨는데 나중에 얘기 들었어요. 저도 이제 한국 와서 군대 거의 끝날 때쯤에 들은 것 같아요. 전화를 끊고 나서 진짜 많이 울었다, 엄마가. 뭐 어떻게 하겠어요. 근데 뭐 그냥 죄송한 것 뿐이죠, 저는.
그럼 아들 혼자 미국 보낸 다음에 얼마나 노심초사 하셨겠어요.
그죠.
전화 받았을 때 눈물 나죠. 광민 선수가 초등학교 때부터 야구를 시작해서 지금까지 온 거잖아요. 아마 본인도 그때까지만 해도 방출은 첫 경험인 거잖아요.
네, 살면서 처음 경험한 거고 슬프고 뭐 눈물 나고 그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어떻게 대해야 할지 모르니까 당황스럽기도 하고 그냥 벙 떴죠, 그때는.
예. 예. 한국 왔어요. 와서 어떻게 해요?
와서 부모님이 딱 공항에서 만났죠, 그때. 죄송스러워가지고 뭐.
혹시 그런 생각했어. 내 야구 인생이 어떻게 흘러갈까, 앞으로.
그러고 근데 한국 와서 얼마 안 있다가 이제 부모님 얘기하면서 이제 저도 이제 야구를 그만둘 게 아니고 계속 야구를 하고 싶은 사람이기 때문에 뭐 이제 갈 때는 프로를 가야 되니까 프로로 가기 전에 좀 군 문제를 해결하는 게 좋잖아요, 최대한.
그럼요.
아빠랑 고민을 했던 게 2년 동안 운동을 해서 드래프트를 받아서 프로를 바로 가는 예, 그렇게 해서 해결하는 거나 아니면은 그 2년 동안 빨리 군대를 갔다 와서 군 문제를 먼저 해결하는 거 두 개로 고민하고 있었는데 후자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 솔직히 제가 군대를 안 가서 운동을 하고 프로 가서도 성공한다는 보장이 없으니까 그럼 또 그때 군대 가면은 그래가지고 바로 군대를 선택하게 됐죠.
간 다음에, 그러니까, 그쵸. 너무 늦죠.
근데 그때 군대 신청도 선착순이어가지고 아빠랑 PC방 둘이 가서 두 대 컴퓨터 켜놓고 이거 광클을 엄청 했어요.
<laughs> 진짜?
했는데 딱 된 거예요, 그게. 빠른 시일 내에 5월 달에 두 달 안에. 또 자대 배치까지 잘 받아가지고 훈련소 끝나고 육군 항공학교인데 이제 저는 본부 근무대에서 예초병이라고 풀 깎는 그런 1년 6개월 동안.
네. 네. 그건 내가 선택사항이 아니었던 거죠.
아, 근데 전 지원했어요.
네.
그래서 그거 하면 손목 힘이 좋아진다 해서 그걸 지원했거든요, 저는.
왜요? 예초로 하면, 네.
네, 이렇게 들고 계속 해야 되니까. 그래서 뭐라도 운동을 해야 돼.
훈련을 못하지만, 아, 네.
네. 전역할 때까지 그것만 했죠, 저는.
예초에 어떤 노하우도 있나요?
네, 하면서 생기죠, 이제.
<laughs> 참 어떻게 보면 진짜 권광민 인생에 내가 어디서 풀 깎고 있을 거라는 생각도 못.
아, 네. 아, 근데 재밌었어요, 저는.
<laughs> 왜냐면 지금까지 인터뷰한 것 중에서 제일 신나게 얘기하겠어요.
진짜 재밌었어요. 군대 저는 그렇게 힘든 적이 없었거든요.
<laughs> 야구 얘기보다. 군대 가기 전에 되게 걱정도 많이 하고, 왜냐면 처음 경험하는 거고, 야구랑은 전혀 관계없는 생활이니까.
그죠? 네. 그리고 이제 운동선수들이랑 지내다가 이제 일반인들이랑 또 생활하다 보니까 안 맞는 경우도 많았죠.
그렇죠. 예. 예.
네.
제가 어디서 그 기사에서 봤는데, 권광민 선수가 이제 야구 선수인 걸 알고서 그 선임이 방망이도 갖다 주고 그랬다고 하는데 맞아요?
네네. 네. 그 선임의 친형이 원래 야구 선수였어가지고 그 선임이랑 캐치볼하고 맨날 그랬거든요. 그 선임 나간 뒤로 못했죠, 캐치볼을.
사실 군대 생활하면서 그런 캐치볼 할 거라고 생각도 못했을 것 같은데.
네, 근데 엄청 많이 하지도 못했어요, 또. 또 행복한님도 야구 선수였어가지고 사회인 야구도 하셨거든요, 그때도.
네네.
그래서 캐치볼 가끔 해드리고 했거든요.
네. 2020년도에 제대하셨죠.
근데 20년도 12월에.
12월에. 갔다고 했는데 바로 또 제대했더라고요.
저요?
네.
아, 아닌데.
<laughs>
저는 엄청 길었는데 안 했을 때.
미안해요. 밖에서 보기에는. <laughs> 2년 유예 기간이 지났죠.
네.
그쵸? 그 다음부터 정말 자유인이 된 거잖아요.
네, 이제.
프로에 갈 수 있는 어떤 자격 요건을 얻게 된 거죠.
그죠. 제대하고 거의 일로 왔어요. 12월 중순에 제대해가지고 1월에 테스트 보고 2월 초에 합류해가지고 그때 제대하고 여기 들어오기 전까지 맨날 헬스장.
네. 12월 중순. 네.
야구할 곳이 마땅치 않아가지고 맨날 헬스하고.
독립야구단 들어가기 위해서 테스트 봤는데 좀 어려웠어요?
그때 겨울에서 실내에서 봤거든요.
아, 네. 네.
간단하게 봤었죠, 그때는. 날씨가 너무 안 좋았어가지고 영하로 떨어졌어가지고.
테스트 봤을 때 좀 떨렸어요?
네.
긴장했어요? 어땠어요?
오랜만에 야구해가지고 좋았어요. 떨리진 않았고.
그래도 또 여기가 들어가야지만 또 훈련을 할 수 있는 거니까.
그죠.
네.
그래서 열심히 준비해서 잘 봤죠, 테스트. 근데 보여줄 게 딱히 퍼포먼스가 많이 없었던 게 수비를 한 것도 아니고 실내에서 해갔어가지고 한정적이었어가지고.
창단팀이지요. 네, 창단, 예, 예.
네, 올해 창단팀.
어떤 우여곡절이 좀 있었어요?
숙소에서 뭐 물 안 나오는 경우도 있었고 밥도 뭐 처음에는 안 좋게 나오는 경우도 많았고 저희가 터치할 수 없고 회사에서만 터치할 수 있는 그런 사소한 것들이 많이 있었죠.
숙소에 몇 명이 살고 있어요?
지금 저희 팀 인원이 30명인가 그럴 거예요.
네. 근데, 아, 그쵸.
다 숙소에 살아요. 201호라 하면은 201호에 6명?
네, 네, 하나에 6명.
네, 저희 방 지금 5명이에요. 네.
예. 그러면 2인실, 1인실, 이렇게 있네요.
이제 방이 3개거든요.
네.
2명씩 들어가는 거죠, 이제. 2층 침대 해가지고 2명, 2명, 2명.
그러면 광민 선수는 1인실.
저는 네, 혼자 방장이어가지고 혼자 써있죠. 딱히 좋은 건 아니에요, 근데.
<laughs> 왜요?
큰 방을 싫어하거든요. 좀 공허해가지고.
네.
방장은 큰 방에서 혼자 써야 된다 특혜를 줘가지고 그것도 옮긴 거예요.
네. 선수층이 어떻게 돼요? 프로 출신도 있어요?
나이로 따지면 제가 중간이고 형들도 있고 밑에 애들도 많은데 프로 출신들이 좀 많아요, 저희 팀. 다른 팀들에 비해.
다들 지금 다시 한번 또 프로에 가려고 노력하는 분들이죠.
네, 그래서 도전하려고 온 사람들이죠.
네. 얘기 많이 들었겠어요. 한국 야구는 어떤지 궁금해서 많이 물어도 봤을 것 같고.
손호영 선수한테 많이 물어봤고, 저랑 똑같은 길을 걷다가 이제 프로에 들어간 선수이기 때문에 그 형한테 제일 많이 물어봤죠.
네네. 혹시 스카우트들이 와서 보고 가고 그래요?
초반에 보러 오기는 보러 오셨었어요.
근데 나 보러 왔는지 딴 선수 보러 왔는지 모르잖아요.
코치님께서 말을 해주셔가지고.
어때요? 그냥 막 의식이 좀 되나요?
근데 그때는 제가 제대한 지도 얼마 안 되고 그랬어가지고 막 솔직히 말하면 야구에 대한 준비가 막 엄청 잘 돼 있고 100% 할 수 있는 그런 컨디션이 아니었어가지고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열심히 했어요, 그때는.
사실 또 의식한다고 해서 잘 되는 것도 아니거든요.
그죠. 저 의식하면 또 못해요. 아무 생각 없이 해야 잘 되는데.
<laughs> 사실 얼마 안 남았잖아요, 이제. 어떤 마음으로 준비를 하는지.
3개월 보여드릴 수 있는 퍼포먼스는 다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고, 지금 뭐 하는 대로 하면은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해요. 간절하게 해야 될 때고, 저는 살면서 알아서 스스로 열심히 한 적이 제가 느끼기에는 엄청 많지가 않았어요. 고등학교 때 시키고 하고, 군대가 사람을 바꾼다는 게 맞는 말인 것 같긴 하고, 나와서 어떻게 해야겠다라는 계획도 짜고, 이런 경우가 처음이에요.
군대 있는 동안에. <laughs> 네.
저는 제가 계획하고 그 계획대로 움직이고 계획한 것보다 더 이제 하려고 하고, 그러면은 뭐 그만큼 좋은 성적이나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그리고 또 2016년 캠프 때 진짜 어마어마한 사람들이랑 같이 만났었죠. 류현진 선수의 초대로 이대호 선수, 추신수 선수, 그다음에 최지만 선수, 권광민 선수 같이.
이대호 선배. 네, 맞아요. 네.
권광민 선수가 장충고에서 미국 갈 때 막 제2의 추신수가 되겠다라고 <laughs> 했었습니다.
네.
그래서 추신수 선수가 그때 미국에서 만났을 때 느낌이 남다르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죠. 약간 우러러보는 그런 느낌이었죠. 탑급에 있는 선수시기 때문에 별이 나왔죠, 눈에서.
가까이 보니까 어땠어요?
네, 좀 후광이 비친다 해야 되나? 약간 처음 딱 차에서 내리셨는데 딱 포스도 있으시고 몸도 좋으시니까 그때 좀 와 이렇게 하고 쳐다봤었죠.
<laughs> 네. 네. 권광민 선수 입장에서 당시에 류현진, 추신수 누가 더 후광이 비쳤어요?
네? <laughs> 두 분 다 이거.
<laughs> 그 모임도 되게 신기했었어요. 쉽게 그렇게 이렇게 모일 수 있는 류현진 아니면 추신수 선수가 또 이렇게 했겠죠.
네.
이대호 선수까지 있었으니.
그때 좀 많이 놀랐죠. 그때 사진 보시면 그냥 그릇 두고 있거든요, 제가 가운데에서.
네, 이러고 있어요. 뭐 들고 있었던 거야?
그 페이퍼 그릇 있잖아요, 종이 그릇. 삼겹살 이제 옮기려고 했는데 사진 찍자 해가지고.
옮기려고 근데 사진 찍자 해가지고 <laughs> 그것도 센터야.
네, 네. 그래가지고 쩔쩔했어요.
<laughs> 그날 이후에는 잠들면서 항상 생각이 났을 것 같거든요.
대스타 선배님들이랑 옆에서 밥을 먹고 얘기를 하는데 설렜어요, 엄청 그때. 항상 자기 전에 생각나고. 그냥 딱 이 영상 보고서 선배님 나오면 아, 난 같이 밥 먹었던 선배님들인데 그런 생각하고, 그때 당시엔 그랬는데 지금은 네, 네네.
<laughs> KBO 리그에서 추신수 선수가 있잖아요.
저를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
<laughs> 왜 모르겠어요. 당연히 알죠. 네.
저는 기억하는데
<laughs> 만약에 KBO 리그에서 만나게 된다면 어떨 것 같아요?
다른 느낌이지 않을까요? 그때 만나 뵀을 때랑 지금이랑은 한국에서 계신 거니까 신기하겠죠? 인사 잘해야죠, 일단.
<laughs> 왜 이렇게 야구가 하고 싶어요?
첫 번째는 이제 꿈이고, 두 번째는 이제 어떻게 보면 옥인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성공은 못했잖아요, 미국에서. 여기까지 갔다 왔는데 여기서는 못하겠어, 약간 이런 생각? 그리고 어려서부터 이걸 해가지고 계속 하는 게 아니라 저도 높은 위치에 가고 싶은 사람이고 성공도 해보고 싶고 많은 응원도 받고 싶고 그래가지고 계속 하고 싶어요, 저는.
포기하고 싶은 적도 있었죠.
그죠, 많았었죠. 미국에 있을 때 그렇죠. 지금은 근데 그런 생각이 없었어요. 왜냐면은 제 행복뿐만 아니라 이게 저희 부모님도 솔직히 말은 안 해도 바라는 부분이 있을 테고 그만큼 노력하셨으니까 저를 키우면서 보답을 해드릴 때가 맞는 것 같고, 독립리그 시합하면 몇 번 오셨었어요. 근데 아빠가 그랬어요. 그래서 고등학교 때 이후로 처음 보는 거니까 가슴이 막 뛴다고 그러셨거든요. 근데 그런 말 들으면은 솔직히 저는 드는 생각이, 아, 저 아직도 내가 야구하는 게 이게 보는 게 좋으시고 행복해 하시는 거기 때문에 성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생각이 있어가지고.
야구선수 권광민의 장점은 뭐예요?
저는 딱 하나만 꼽으면은 주력 발인 것 같아요.
네. 정말 빠르다고. 체격은 되게 커가지고 그게 발빠른.
다 근데 그렇게 말을 하셔가지고 덩치에 비해 엄청 빠르다라고 말을 하셔서 그래서 지금 도루도 많이 하고 있어요.
예, 예.
그래서 네.
부상에 대한 걱정도 분명히 있을 텐데, 네.
근데 부상을 생각하고 하면은 또 부상이 당하기 때문에 과감하게 하면은 그만큼 뭐 부상이 덜하니까.
안 되니까. 타격은요?
타격도 근데 의외로 군대에 갔다 왔는데 생각 의외로 아직 준수하게 그냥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더 잘해야 되기 때문에 열심히 하고 있어요.
인터뷰를 통해서 이 얘기는 꼭, 꼭 하고 싶었다라는 게 혹시 있을까요?
부모님한테 하는 얘기인데
네.
저한테 한 번도 막 부담감을 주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신, 저는 부담감 한 번도 그렇게 느낀 적 없고 그냥 지금처럼만 옆에서 잘 봐주시고 하면은 그만큼 저도 지금 노력하고 있고 예전과는 다르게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게끔 보여드리겠고 지치지 않고 그냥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어요.
권광민 파이팅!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 저는 재밌었어요. 오랜만에 이제 한국인들과 같이 야구하는 거라서 재밌었어요. 잘하든 못하든 재밌었어요.
네.
많이 왔었어요. 저는 응원 받아본 적이 처음인 거예요, 그때가.
40경기 했고 타율이 0.25, 6홈런, 28안타.
저조했죠, 뭐.
저조했네요. 네. <laughs>
근데 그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스트레스 받고 그러진 않았어요, 심지어 또. 한 명한테 연락 받았었어요.
누구예요?
그 북일고 있는 박찬혁 선수라고.
어떤 질문하던가요?
미국에 대해서 물어봤고 분위기나 약간 그런 시스템 같은 것도 물어보더라고요. 너가 하기 나름이다. 제가 느낀 거 다 말해줬어요. 성공하고 싶으면 눈치껏 알아서 코치한테 먼저 다가가야 되고, 뭐 가지 말라, 뭐 그냥 가면 힘들다 그런 것보다는 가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냥 그런 설명을 해줬어요. 저는 그래도 갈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하는 그런 거 알고 가면은 갈 것 같은데 똑같이 모르면은 다시 부딪히고 싶진 않아요. 알고 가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고 하니까.
그건 당연한 거죠.
네.
<laughs>
그래서 저는 그래요. 그렇게 생각해요.
가서는 일단 코치한테 이제 거리낌 없이 다가가고 장난도 치고 질문도 하고 그런 거. 안 다가가면 솔직히 말 안 해주거든요. 안 다가가서 말 안 하고 말 안 해주고 하면 또 선수 입장에서는 왜 나한테 말 안 거지? 왜 어떤 생각하는지 궁금하고 이제 혼자 생각하니까 능구렁이처럼 먼저 다가가서 장난도 치고 물어보면은 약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뭐 두 가지 다 어렵긴 하잖아요. 미국에 바로 가는 것도 어렵고 한국에 뛰다가 간다고 해도 뭐 성공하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제 생각은 그래도 한 번쯤은 제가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었을 때, 일반 선수와 똑같은 사람이었을 때 그때 한번 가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성공해서 갔을 때는 솔직히 한국에서 성공한 맛을 봤고 미국 가면 바로 이제 높은 레벨을 갈 텐데 그것도 좋지만 그래도 저는 단계 단계 올라가는 걸 한번 경험해봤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에요. 돈 주고도 못 사는 기회이기 때문에 중간 경험을 한번 해봤으면 해요. 그래도 이영미의 셀픽쇼 좋아요와 구독 알람 부탁드립니다.